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토요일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함께 하십니다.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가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들이 염려하지 않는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맡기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고 백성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양을 드립니다. 저희들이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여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이 되기를 사모했습니다. 비바람이 몰려친다 할지라도 반석 위에 세운 하나님 말씀 위에 세운 하나님 백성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심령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금년 한 해 달려가는 동안에 믿음의 길을 다 마치고 아버지 앞에 갈 때까지 저희들 이 순례의 길을 믿음을 지키며 승리하는 하나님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섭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지승민 손자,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지승아 손녀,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지승현 손녀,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주혁 손자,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조한 손자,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손주들의 이름으로 드려진 귀한 예물, 저들이 날마다 살아가는 동안에, 티네이저를 지나가는 동안에 정체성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으로 분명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명철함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최우원 김미옥 권사님 아버지 앞에 예물, 건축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마음을 주심을 감사하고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그 마음이 끝까지 변치 아니하고 또한 주님이 세워주시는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는 우리가 이제 다니엘서가 됩니다. 다니엘서 일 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다니엘서 일 장, 다니엘서 일 장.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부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서 서게 될 것이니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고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봄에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나라 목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예, 다니엘서 일 장은 이제 다니엘서 전체의 역사적인 배경은 어떠하며 또 다니엘은 어떤 사람인가 이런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다니엘의 역사적 배경을 같이 한번 볼게요. 일 절에 나와 있거든요. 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라. 자, 여기 보니까 유다에는 어떤 왕이에요? 이름이 여호야김. 그리고 바벨론에는 어떤 왕이에요? 느부갓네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라고 딱 나와 있으니까 역사적 배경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이제 애굽의 바로 느고가 갈그미스라고 하는 곳에서 전투를 벌여요. 어? 그러니까 유프라테스 강변에 있는 도시인데 거기서 전투를 벌여서 바벨론이 이깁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고대 중동의 그런 어, 패권을 차지하는 거예요. 이깁니다. 그때에 아, 이제 유다도 침공을 한 것인데 기원전 육백오 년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 기원전 육백오 년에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성읍을 둘러싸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한 게 뭐냐면 왕족들이나 귀족들 가운데에서 소년들을 포로로 잡아가는 거예요. 네, 포로로 잡아가는. 그때가 바로 일 차 바벨론 일 차 포로 시기고, 그 다음에 바벨론 이 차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는 여호야김이 죽습니다. 여호야김이 죽고 그 아들 여호야긴이 바벨론에 끌려가게 되는, 그때는 에스겔도 같이 끌려가게 되고, 그때는 바벨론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 거냐면 이제 기술자들, 소위 엘리트들을 이제 데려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소년들을 데려가서 그들의 학문을 가르치려고 했고, 그 두 번째 포로 잡아갈 때는 기술자들을 잡아간 거예요. 엘리트들을. 그 삼 차 포로기에는 완전히 망하게 되는 오백팔십육 년에 그때는 노예로 삼기 위해서 유대 백성들을 끌고 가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에 몇 차에 걸쳐서 포로로 잡혀갔다? 일 차, 이 차, 삼 차. 그러면 지금 다 다니엘은 언제다? 육백오 년, 기원전 육백오 년 일 차 포로기 때 잡혀간 사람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왕족이나 귀족 중에 자녀들 가운데 좀 외모가 준수하고 그리고 재능 있는 십 대 소년들을 데려가서 바벨론의 학문을 가르치고 바벨론 사람을 만들고 싶었던 거죠. 바벨론 제국의 통치 이념을 배우게 하고 문화를 배우게 하고 언어를 배우게 해서 충성하게 만들려고 그렇게 데려갔습니다. 데려가서 삼 년 동안을 교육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에 가서 삼 년 동안을 제대로 하면 이제 그 나라 언어를 좀 배울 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을 왕궁에서 교육을 시키고 왕이 주는 음식을 먹고 최고의 교육을 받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왕궁이 최고의 교육을 받는 거니까. 자, 이 상황에서 다니엘이 마음을 정하네요. 자, 팔 절 같이 읽어볼게요. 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라 그랬어요. 뜻을 정했다는 거예요. 뜻을 정했다. 결심했다 그 말이에요. 왕의 음식과 또 왕이 주는 그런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로 결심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에는 음식에 대한 규례가 다 있잖아요. 예, 고기하고 피채는 먹어서는 안 된다. 뭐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뭐 물고기 그런 걸 먹어서는 안 된다. 뭐 우상에 바쳐졌던 예물 먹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다 규례가 있었는데 그런 고기를 먹지 않고 채식만 먹겠습니다라고 환관장에게 얘기하니까 환관장이 야, 그거는 말이 안 되지 않냐. 그렇죠? 왕이 명령한 건데 어떻게 내가 그걸 거역할 수 있냐. 그렇지 않으면 내가 목이 달아난다는 거야. 그건 안 된다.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다니엘이? 며칠만? 열흘 동안만. 열흘 동안만 채식을 좀 먹게 해달라. 그리고 다른 친구들, 다른 사람들하고 얼굴을 비교해봐서 음, 괜찮으면 그 다음부터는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때가 학자들은 다 공통적으로 얘기해요. 다니엘 나이가 한 열다섯 살 전후라고. 성광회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성광회. 열다섯 살 전후라고 얘기하거든요. 뭐 열여섯도 되고 뭐 열네 살도 되고 뭐 그렇게 되겠죠. 네.
율법에 충실하기 위해서 마음을 딱 정한 거예요. 딱 정했어요. 열흘을 정했을 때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기도했겠죠. 오늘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기도했겠죠. 열흘 동안 기도하면서 채식을 먹었는데 환관장의 얼굴을 보니까 더 다른 소년들보다 아름답다는 거예요. 윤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먹는 것을 채식만 먹는 걸 허락을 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뜻을 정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기뻐하셔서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다니엘과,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 학문과 지혜를 주셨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학문, 진리를 탐구하는 것, 뭐 지혜 명철 이런 것을 주셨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니까 다른 모든 박수와 술객보다 몇 배나 더 탁월하다고요? 예? 십 배, 열 배가 더 탁월하다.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다니엘서 일 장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오천교회에 새해에 다니엘서 일 장을 주신 목적이 뭘까 하는 거예요. 한번 질문해 보는 거예요. 내가 다니엘과 같은 상황에 있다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했을까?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지 하면서 타협했을까? 아니면 내가 왕이 주는 그렇게 맛있는 음식보다는 내가 율법을 지키겠다, 그렇게 할까? 어떻게 할 건가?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정말 내가 악조건 속에서도 악조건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했었을까? 여러분은 어떠세요? yes입니까? <laughs> 아멘입니까? 한번 질문해 보세요. 한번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아, 시원이가 이제 감신대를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 엄마가 우리 목회실을 다 초대해서 식사를 같이 했는데 음, 제가 시원이한테 책을 하나 선물했습니다. 제가 서른다섯 살 때 아, 미국에 유학 갔을 때 첫 번째 만났던 책이고 굉장히 저에게 도전이 됐던 책인데 영어 책이에요. 시원이한테 선물을 줬어요. 그리고 독후감을 내라. 아, 이월까지 독후감을 내라. 근데 책이 두꺼운 책이 아니고 얇은 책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 결심해야 돼. 다니엘처럼 뜻을 정해야 돼. 들어가서 아니면 그만둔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아예 시작도 하지 마라. 그죠? 맞지요? 네, 뜻을 정해야지.
뜻을 딱 정하고 결심하면 그 다음부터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걸 이겨나갈 수 있어야 되고, 예, 그리고 공부해야 된다. 너 정말 들어가서 군목이 되려면 일 학년 때 시험에 합격해야 되고, 학자가 되려면 군목이 떨어지면 이 학년 때는 너는 군대 가야 된다. 빨리 해결하고 와서 그 다음엔 공부해야 된다. 일, 이 학년 때 영어를 마스터하지 않으면 너 힘들다. 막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야. 결심해야 된다. 너 결심해야 돼. 너 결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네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거하고 실제 행동하는 게 다르면 안 되는 거야. 지금 다니엘이 그거 아니에요? 자, 여기까지 왔으면 여러분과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나는 금년에 뜻을 정해야 될 때 무슨 뜻을 정할 건가? 그거 아닌가요? 다니엘은 지금 뜻을 정했잖아요. 뜻을 딱 정해가지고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금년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뜻을 정하기 원하시는가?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실한 목회자가 되기 원하고 양떼에게 마음을 두는, 다른 데 마음을 두는 사람이 아니라 그런 사람이 되길 정말 원하거든요. 이제 그런 거, 뭔가 뜻을 딱 정하고 다니엘처럼 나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다니엘이 그랬잖아요. 뜻을 정했다. 뜻을 정하고 육신의 편한 생활을 따라가진 않았다. 우리 교회에서 복음성가 중에 이 찬송 많이 불렀었어요. 우리 이부 예배 때 말씀 앞에서라는 복음성가인데요. 그 가사가 너무 좋아서 한번 다시 인용해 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그런 사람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뤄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을 읽는 자가 복되고 듣는 자가 복되고 지켜 행하는 자가 복되다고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말씀한 것처럼, 또 다니엘처럼 여러분과 제가 금년의 뜻을 딱 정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래서 막 학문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열다섯 살 전후니까 내 자녀가 열다섯 살 안 됐거나 열다섯 살이 좀 지났다 할지라도 분명히 뜻을 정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아, 이끌어 가신다 하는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느부갓네살에 의해 왕족과 귀족 소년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궁중교육을 받았지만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로 뜻을 정하여 실천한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뜻을 정하고 도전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화로 여기고 지켜나가는, 먹는 것보다 귀하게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자녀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학문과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도록 기도하고요. 새해 첫 주일에, 이번 주일입니다. 동서남북에 흩어져 있던 모든 성도들이 새해 첫 주일에 교회에 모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자가 되도록 위해서 중보기도 합니다. 또 토요일입니다. 땅 끝까지 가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